안녕하세요. 인공지능 A조의 11번 풀악셀입니다. 저희의 졸업과제 주제는 심장질환 환자 ECG 데이터 분석을 위한 딥러닝 기법 설계 및 경량화 모델 구축입니다. 발표자 및 팀장은 신다희시며 저희 조원은 안주현, 이지연입니다. 저희 지도교수님은 송길태 교수님입니다. 발표 흐름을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심전도에 대해 알아보고 난 후 심전도를 이용해 구현된 제품을 살펴볼 것입니다. 삼성과 애플워치와 같은 기기에 딥러닝 모델을 설계하려고 했습니다. 저희가 딥러닝 모델을 구축하기 위한 데이터 소개 및 구축하는 과정에서 얻은 다양한 딥러닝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후 어떤 결론을 얻었으며 향후 진행 방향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심전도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심전도는 정해진 시간에 심장의 전기적 활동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심장의 전기적 활동을 해석하기 위해 12개 리드가 사용되어 12개 기록이 나타납니다. 왜 12개 기록이 나타나는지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심전도 기록은 몸의 다양한 위치에 부착하여 심장의 활동을 다양한 각도와 위치에서 측정하고 기록합니다. 이전의 슬라이드 그림에서 12개의 파형이 나타난 것처럼 심전도를 기록할 때에는 12개의 전극이 몸에 부착됩니다. 그림과 같이 심전도 기록은 몸에 침투하지 않는 장비로 만들어집니다. 위와 같이 심전도를 기록하면 정상적인 ECG 파형 또는 비정상적인 ECG 파형이 나타날 것입니다. 심전도 기록을 통해 심장의 비정상적인 리듬을 측정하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심전도를 통해 심장질환의 일부를 진단하는 모델을 설계하였습니다. 현재 심전도 측정 기능이 구현된 제품을 살펴봅시다. 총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 삼성 갤럭시 워치와 애플워치입니다. 삼성 갤럭시 워치 ECG 측정 기능은 워치의 삼성 헬스 모니터 앱을 통해 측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안내사항을 잘 따라하면 측정할 수 있습니다. 워치 앱에서 진행하지 않고 스마트폰의 삼성 헬스 모니터 앱을 통해 측정을 진행한다면 그림과 같은 경고를 볼 수 있습니다. 별도의 혈압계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위의 그림을 보시면 혈압계와 워치의 심전도 측정을 같이 진행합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측정된 심전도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애플워치에서 ECG 측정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폰에서는 아이폰 헬스 앱을 실행하고 ECG를 검색하여 셋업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오른쪽 하단의 그림과 같이 심전도를 측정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제 저희가 설계한 ECG 분석을 하는 CNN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ECG 데이터의 파형입니다. ECG 데이터의 출처는 GitHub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공개 데이터인 PhysioNet의 PTB-XL 데이터를 사용하였습니다. 저희가 학습시킬 데이터의 분포를 보시면 다양한 클래스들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중 클래스 분류가 아니라 다중 레이블 분류를 수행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일반적인 CNN 모델 소개를 하기에 앞서 Inception 모델을 사용하였을 때 성능을 소개하겠습니다. Inception 모델을 사용했을 때 AUC 평균값은 0.87, pruning을 적용하였을 때 AUC 평균값은 0.80, 양자를 적용했을 때 AUC 평균값은 0.58입니다. Pruning과 양자를 동시에 적용하였을 때 AUC 평균값은 0.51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CNN 모델을 먼저 소개하지 않은 이유는 Inception 모델보다 CNN 모델을 사용하였을 때 AUC 평균이 더 높게 나왔고 성능이 더 좋기 때문에 CNN 모델을 사용합니다. CNN 모델은 AUC 평균값이 0.93이고 이 모델은 지식 증류의 teacher 모델이 됩니다. 아까 보신 것과 동일한 CNN 모델이 teacher 모델로 선정됐습니다. 이 모델을 기반으로 지식 증류한 student 모델은 0.94 AUC 값이 나왔습니다. ROC 그래프를 보면 student 그래프가 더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최종적으로 지식 증류를 통해서 student 모델은 teacher 모델보다 파라미터는 약 92% 줄였고 모델의 크기는 약 80% 줄였으며 모델의 성능은 테스트 데이터를 기준으로 1% 증가하였습니다. 저희 졸업과제의 결론 및 향후 연구 방향을 설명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의료기관에서는 표준 12lead 심전도 검사를 실시합니다. 이 12lead 심전도는 심장의 전기 신호를 다양한 각도에서 기록하여 12개의 서로 다른 파형을 생성합니다. 그래서 스마트워치로는 12개의 파형을 측정할 수 없고 하나의 single lead 심전도만 측정할 수 있습니다. 본 과제에서 설계하고 경량화한 모델은 이 12lead 심전도 데이터 분석을 하는 모델로 single lead 심전도 데이터 분석을 하는 스마트워치에서는 동작할 수 없습니다. 12lead 심전도 분석을 하는 모델은 teacher로 하고 single lead 심전도를 분석하는 모델을 student로 하여 12lead 분석 모델에서 single lead 분석 모델로의 지식 증류 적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12lead 모델로부터 지식 증류된 모델은 스마트워치에서 single lead 심전도 데이터만으로도 좀 더 정확한 분석이 가능할 것입니다. 12lead 모델로부터 단일 lead로 지식 증류하는 논문은 졸업과제 최종 보고서의 마지막 부분에 단일 lead 지식 증류 논문 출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풀악셀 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